대한민국 기업가정신 수도 진주, 진주시 지수면 성산 부자마을, 그 마을 가운데 위치한 백년 역사의 옛 지수초등학교는 LG GS의 전신 금성, 삼성, 효성 창업주가 다녔고 구자경 LG그룹 명예회장, 허준구 GS그룹 명예회장, 구태회 LS그룹 창업주, 허정구 삼양통상회장, 허완구 성산그룹 회장이 다녔던 대한민국 기업인의 산실입니다. 금성 창업주 구인회, 삼성 창업주 이병철, 효성 창업주 조홍제, 별들의 고향인 이 지수초등학교에 부자 소나무가 있습니다. 이 부자 소나무는 이 세 분이 다닐 때에 이 나무를 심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부자 소나무에 와서 사진 찍고 여러 가지를 만져보고 하면은 이 기업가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전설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성산 부자마을에는 효주공원을 비롯하여 알토 조맹 허성효, 허성표, 허성조 생가, 삼성 이병철 회장의 누님집인 허순군의 생가, 구시 대종중 제실인 창강정, 삼양통상 허남각 생가, 허정구, 허학구, 허신구, 허완구, 허동수, 허광수 생가, LG 창업주 구인회 회장의 처가, LG 구자경 외가, LG 창업주 구인회 생가, LIG 구자원 본가, 쿠쿠전자 구자신 생가, 허씨 종중재실인 연산제, 허준구 허창수 본가. 허창수님은 현 전경련 회장님이십니다.
허준의 생가, 그의 아들 GS 허만종, 허만정, 허만옥 생가, 성지 허준산정, GS 허만종, 허만정, 허만옥의 아버지인 허준 선생님의 별장인 지신정, 허씨 대종중 재실인 연정 등이 있습니다. 지금 저기에 보이는 저 방어산은 학이 승산마을을 향하여 날아 들어오는 그런 형상입니다. 이 고택은 유명한 야구 해설위원 허구연 해설위원의 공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열부열녀의 신 개평 할머니로 이 동네에 소문이 자자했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작은 금강산이라는 별칭을 들었습니다. 이 금강산은 저 멀리 있는 방어산에서 가져온 돌을 하나씩 하나씩 쌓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 돌은 이 마을 부자가 여기에 지금 흉년이 들어서 살을 나누어 주고 이렇게 규율 제도로서 그냥 드리면 자존심이 상할 거라고 방어산의 돌을 가지고 오는 노력의 대가로 그런 규율 정책을 쓴 선한 부자의 산물입니다. 정말 그 말을 듣고 그런 부자들이 정말 우리에게 던져주는 교훈이 큰 것이었습니다. 1920년 4월 13일자 동아일보에 보면은 이 허준 선생님은 경상도 곳간이 비어 있다고 지방자치단체 곳간을 채워주고 또 주민들에게 토지도 나누어주고 진주여고를 건립하여 교육사업에도 기여했는데 이 내용을 비문에 기록해서 자손들이 분란이 일어나지 않게 사전에 정리했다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지신정 입구를 돌아 전망대를 향하여 올라가서 그곳에서 승산 부자마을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아늑하고 저기 보이는 저곳이 남해고속도로입니다. 파란색이 보이는 곳이 남해고속도로고 순천 쪽으로 가는, 진주 쪽으로 가는 길고, 이 주변에 데크를 만들어서 대밭도 있고 여기에 둘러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좋고요. 거기에 쉼터가 정말 아늑하게 앉아서 명상도 할 수 있는 지수 지역 권역 활성화센터, 고목 500년 된 고목 지수 승산 부자마을.